네, 안녕하십니까, 최선수입니다. 자, 오늘은 요즘 계속 뉴스에 뜨고 있는데요. LG 전기 건조기가 자동 콘덴서 세척 시스템을 탑재해 가지고 그걸로 광고를 엄청 때렸는데, 알고 보니까 이 자동 세척 시스템에 문제가 많다, 뭐 이런 뉴스를 해갖고 상당히 보도가 많이 되고 사용자들 사이에서도 논란거리가 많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래서 제가 저희 집에도 2017년식 9kg짜리 전기 건조기가 있는데, 저는 처음에는 이게 우리 집 거는 해당이 없는 줄 알았어요. 왜냐하면 2년 전 모델이기 때문에 뭐 자동 세척 기능이 있겠어 뭐 이런 식으로 생각했는데, 제가 세탁기를 보고 왼쪽 하단을 살펴보니까 자동 세척 시스템이라고 딱 적혀 있더라고요. 그래 가지고 제가 이제 진짜 그게 자동 세척이 되는 모델인 구나 싶어 가지고 제가 자료를 여러 가지 수집을 했습니다. 제 블로그에도 있는 내용인데요. 자동 세척 시스템은 좋아요. 근데 그 문제가 뭐냐면은 제대로 세척이 안 돼 가지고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한다는 점인데요. 그 주요 증상이 뭐냐 하면은 퀴퀴한 냄새가 납니다. 물이 고여가고 썩은 냄새가 납니다. 그런 냄새가 나면은 건조기를 돌리면은 건조되는 옷에 냄새가 배기겠죠. 뭐 그런 게 문제가 있고요. 건조 효율이 떨어진다는 문제입니다. 옛날에는 1시간, 한 2시간 하면 돌아갔는데 2시간 반, 3시간 걸리고 이런 일이 계속 일어난다는 얘기죠. 그래서 소비자들 사이에서 이제 문제가 많이 발생돼 갖고 일부 소비자들이 9kg짜리는 이제 육안으로 확인할 수가 없는데요, 콘덴서를. 뭐 14kg짜리는 그 이상 되는 용량이 되는 전기 건조기들은 핸드폰을 이렇게 막대로 달아 가지고 안에 집어넣으면은 먼지 구멍, 먼지 필터가 있는 그거를 빼고 그 안쪽에 있는 구멍으로 막대를 달은 핸드폰을 이렇게 후레쉬를 켜서 집어넣으면은 그 콘덴서를 볼 수가 있어요, 직접적으로. 그냥 그 콘덴서가 보이는 것도 그 커다란 콘덴서의 일부분입니다. 그러면 그 문제점을 말씀드렸고요. 그 콘덴서의 역할을 제가 잠시 말씀드리면은, 그 콘덴서가 뭐냐면은 건조기 안에 약간 젖은 옷을 집어넣어요. 그러면 돌아가잖아요. 열풍이 나와요. 그 열풍이 젖은 빨래를 말린 축축한 습기를 머금은 공기와 먼지를 가지고 이제 먼지 필터를 한번 거쳐요. 그러면은 한 큰 먼지들은 다 걸러질 거예요. 그래도 그 일부의 작은 먼지들이 계속 남아 있어요. 그 먼지들과 수분들이 이제 쭉 지나가지고 콘덴서 쪽으로 쭉 나갑니다. 그런데 콘덴서가 어떤 거냐? 이렇게 갈비살 모양으로 총총총총 한 개 박힌 이만한 정도의 크기의 그런 기구가 있는데요. 그 길을 공기가 통과하면서 콘덴서가 되게 차가워요. 컴프레셔 비슷한 걸로 이렇게 계속 차가운 그런 냉매 같은 걸로 해갖고 돌아가면서 아주 차가운 성질을 갖고 있기 때문에 뜨거운 습기를 머금은 공기가 차가운 금속을 만나면 어떻게 되는지 아시죠? 습기가 되어갖고 물로 되어갖고 쭉쭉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거기서 습기가 머금은 공기가 1차 걸러지고요.
근데 문제점이 뭐냐면은 먼지 필터 두 개죠. 두 개를 필터를 거친 먼지 공기도 일부 먼지를 갖고 있기 때문에 컨덴서에 그게 달라붙어요. 달라붙는 게 좋아요. 근데 밑에 고이 습기를 머금은 그 바람이 지나가고 컨덴서에 물기가 생겨서 밑으로 떨어진 물을 응축수라고 하거든요. 근데 그 응축수가 제가 알기로는 약 한 1리터 이상, 뭐 1.3리터라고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많은데, 약 한 1리터에서 1.3리터 이상 응축수가 그 저수조에 차게 되면은 그때 센서가 확인을 하고 펌프를 작동시켜서 그 위쪽으로 올려 가지고 그 저수조에 고인 물을 올려 가지고 그 물을 가지고 세척을 하는 거 시스템이거든요. 자, 다시 말하면은 1.3리터나 뭐 이렇게 일정 수준, 센서가 작동 안 할 일정 수준 이하의 물이 저수조에 고이면은 그냥 밖으로 빼버려요. 밖으로 호스로 빼는 데는 호스로 빼버리고, 이렇게 물통으로 빼는 데는 물통으로 빼버리고, 자동으로 세척이 안 되고 바로 물이 빠져버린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뭐 대용량 빨래를 많이 이렇게 하시는 집에서는 뭐 문제가 발생할 확률이 조금 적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많이 할 때마다 계속해서 그 자동 세척이 이루어지는 그런 시스템이 되거든요, 결국에는. 왜냐, 빨래가 많으니까 응축수가 많이 나올 거 아니에요. 응축수가 많으면은 저수조에 있는 센서를 건드려서 1리터, 뭐 1.3리터 이상 되면은 다시 펌프를 올려갖고 그 컨덴서를 씻어내리고, 이런 과정이 이제 계속 지속적으로 되니까 오히려 그 많이 빨래하는 데가 좀 더 컨덴서가 좀 더 깨끗하게 관리가 되지 않나. 그리고 반대로 말씀드리면은 소량의 빨래를 매일매일 자주자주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문제가 발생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계속 되다 보면은 먼지들이 계속 계속 씻겨 내려와야지 그래도 먼지가 덜 달라붙어 있는데 컨덴서에 조금씩 계속 계속 하다 보니까 먼지가 계속 쌓이고 컨덴서에 먼지가 붙고 자동 세척이 안 되고 먼지가 붙고 세척이 안 되고 뭐 하여튼 요런 먼지들이 계속 모이면은 1년, 2년 지나면은 거기로부터 건조 효율이 떨어진다고 보게 되거든요. 왜냐? 콘덴서 면적이 넓으라고 이렇게 아주 철판 같은 요런 컨덴서를 만들어 놨는데 그 컨덴서에 먼지가 이렇게 막 달라붙어 있으면은 효율이 당연히 떨어지겠죠. 효율이 떨어지는 이유는 바로 그것이고요. 그리고 냄새가 나는 거는 컨덴서를 이렇게 이만한 컨덴서가 있어요. 이 컨덴서를 드러내면은 밑에 저수조가 있는데 그 저수조에 일부 펌프나 이런 걸로 배출이 되지 않는 그 물이 고여가지고 이끼나 곰팡이처럼 이렇게 슬어 있다고 그래요. 그러면은 물이 생기고 물이 고이면은 냄새가 나겠죠. 물 썩은 냄새, 물내. 이게 계속 안 빠지고 지속적으로 뭐 자동 세척이 안 이루어지고 이런 환경에서 그런 것들이 좀 문제가 생긴 가정들이 많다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수조에 물이 고인 물이 약간 좀 오래되고 썩어 가지고 뭐 냄새가 난다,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냄새가 나고 효율이 떨어지고, 어떻게 보면 자동 그 컨덴서의 문제가 맞긴 맞죠. 근데 자동 세척이 계속적으로 이루어진다고 보면은 뭐 향후 한 3, 4년 내에는 크게 문제가 발생하지는 않을 것 같은데, 그리고 제가 그거를 방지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 가지를 생각해 봤는데, 첫 번째는 먼지 필터를 자주 청소를 하시고요. 그리고 뭐 필터와 두 번째 필터와 이제 본체 사이에 보면은 얇은 그 고무로 이렇게 처리를 해놨는데 그 고무 사이에 먼지가 많이 끼거든요. 그 먼지를 잘 처리해 줘야 됩니다. 왜냐? 그런 틈새를 없애야지 먼지가 좀 적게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리고 건조기를 작동 안 하실 때는, 그리고 작동이 다 끝났을 때는 빨리 문을 열고 꺼내고 환기를 시켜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떤 데는 이제 물이 없겠지 하고 닫아 놓으시면은 저수조 밑에 물이 조금은 물이라도 조금이 환기가 안 되다 보니까 좀 더 이렇게 그 부패할 가능성이 높지 않나. 그래서 작동 안 할 때 항상 문을 열어 놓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되도록이면 뭐 이렇게 먼지 필터도 빼갖고 놔두는 게 아마 공기가 좀 더 잘 통하고 고여있는 물을 마르게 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게 아니라면 가동을 조금 더 오래 시키는 방법이 있는데요. 그렇게 되면 옷이 지나치게 이 뜨거운 바람에 노출되다 보면 많이 줄어드니까 그 방법은 조금 추천하진 않는데, LG 서비스 센터에서는 어떤 말을 하냐면은 수건 한 장을 넣고 그 먼지 필터 입구, 먼지 필터를 빼고 그 입구에 물을 뭐 1리터 가량 집어넣어 갖고 돌려라. 수건 한 장 집어넣고 돌려라. 뭐 이런 말이 있고요. 아니면은 수건을 여러 장 많이 이제 세탁을 한 다음에 그거를 탈수를 한 번만 하고 물기가 많은 수건을 안에 집어넣어서 그 건조를 시켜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거든요. 그게 종합적으로 보면은 전부 다 응축수를 모아 가지고 일정 이상의 응축수를 모아 가지고 그 응축수로 컨덴서를 자동 세척시키기 위해서 이제 그런 이제 얘기를 해주는 거거든요. 결론적으로는 그렇습니다. 계속 할 때마다 자동적으로 콘덴서를 세척시키기 위해서 그렇게 하라고 얘기를 해주는 것 같더라고요. 결국 제가 좀 더 깊게 알아보니까 9kg짜리 14kg나 그 상위 모델은 잘 모르겠는데 9kg짜리는 먼지 필터를 빼면은 밑으로 쭉 들어가 갖고 이렇게 저수조까지 연결되는 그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그 부분에 턱이 있어 가지고 조금 더 높대요. 저수조 쪽으로 들어가는 그 부분 턱이 있어 가지고, 그럼 물을 만약에 이쪽에 부으면은 쭉 들어가다가 여기 걸리겠죠. 많이 넣으면은 요 넘쳐갖고 들어갈 수 있겠죠. 근데 이 물이 고인다는 점, 그런 것 때문에 제가 그거를 시도를 안 해봤는데, 제가 다른 방법으로 생각해낸 게 있는데, 그 물통을 빼내고 그 안쪽에 깊숙한 부분에 구멍이 조그만한 구멍이 한 개 있어요. 그 구멍이 어떤 구멍이냐면은 그 밑에 저수조로 바로 내려가는 그 호스하고 연결된 그 구멍이거든요. 아마 이제 이렇게 물통을 빼내다가 물이 흘러내리면 그쪽으로 빠지라고 이제 그 마련해 놓은 구멍 같은데, 그 구멍에 물을 1에서 한 1.5리터 정도 제가 넣고, 그리고 수건을 적당히 마른 수건을 한 단 넣고 제가 표준 세탁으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그 방법을 제가 어디서 봤는데 지금으로서는 그 방법도 가장 좀 효율적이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 방법을 한번 추천드리고 제가 한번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게 제가 우리 집에 쓰고 있는 인버터 히트펌프 9kg짜리 트롬 건조기입니다. 지금 냄새가 제가 오늘 맡아보니까 조금씩 나고 있는 걸 확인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이 9kg짜리 건조기는 그 컨덴서가 어디 들어있냐면은 요쪽에 요 돌아가는 팬이 있고요. 요 안쪽으로 해서 밑으로 쭉 가면은 요 안쪽에, 그러니까 요 밑에 그 컨덴서가 아주 큰 컨덴서가 자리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9kg짜리는 다들 아시겠지만 이게 콘덴서 확인이 안 되거든요. 이 안에 집어넣어도. 그래도 제가 잠시 여기 보시면은 지금 손으로 여기 잠시 집어넣어 보면은 원래는 짝대기를 달아 가지고 넣어야 되는데 제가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보이는데요. 여기 저쪽에 보면은 저 구멍 보이시죠? 저 구멍이 막혀 가지고 여기서는 9kg짜리는 육안으로 컨덴서를 확인을 할 수가 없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여러 가지 자료를 정보 수집하고 있는 중에 일부에서는 요 입구에, 여기 입구에 물을 약 1리터가량, 1리터에서 한 2리터가량 넣어 가지고 콘덴서 자동 세척을 수동으로 실행시켜주는 그런 방법을 쓰시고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제가 분해 장면을 봤는데 요 밑에 그 콘덴서 밑에 저수조가 있거든요. 저수조 쪽에 턱이 있어 가지고 여기에 물을 넣어도 턱이 약간 올라가 있어 가지고 많이는 안 들어간다고 그렇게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 가지고 제가 방법을 찾다 보니까 그 차선책이 여기 있습니다. 여기 건조기 요 물통이거든요. 저희는 안 쓰고 있는데 요거를 쓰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요거를 쭉 빼고요. 빼고 나면 안에 요 깊숙한 구멍이 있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좀 실험해 본다고 물이 남아 있는데 저 안쪽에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이거 카메라를요. 넣어 보겠습니다. 쭉 들어가면은 구멍이 안에 보이시는 구멍이 뭐냐면은 여기에 물이 이렇게 흐르거나 하면은 그 물이 바로 여기 컨덴서가 밑에 있는 그 저수조가 있는데, 플라스틱 저수조가 있는데, 저수조로 물이 바로 가는 그 통로입니다. 저기 안에 있는 그 구멍이. 그리고 여기에 물을 넣으면은 저수조로 바로 들어가게 되고, 저수조에서 그 센서가 그 수위를 인식해 가지고 그 콘덴서 자동 시스템이 수동으로 돌아갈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밑에 물이 많이 고여 있으면은 보통은 그 냄새가 나는 이유가 콘덴서 밑에 물이 고여서 썩어 가지고 그 냄새가 나는 경우가 많은데요. 여기에 물을 넣어서 세척을 계속 시켜주면은 그 곰팡이라든지 물 썩은 내가 아마도 희석되고 이렇게 물펌프로 순환이 되면서 또 일부는 마르고 하면서 냄새가 조금 없어질 걸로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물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물을 일단 요거를 500ml짜리인데 두 개를 넣어 한 1리터를 넣어 볼 예정이거든요. 일단 넣어 보겠습니다. 예, 안에 꿀꿀꿀 하면서 물이 들어가는 소리가 들립니다. 일단 제가 좀 더 부어 보겠습니다. 소리 들리시죠? 물 밑으로, 이 밑으로 들어가는 그런 물소리가 들립니다. 자, 한번 더 보겠습니다. 예, 물소리가 꾸르륵 하면서 들어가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제가 한번 더 넣어보겠습니다. 네, 제가 찍으면서 한다고 이게 물이 좀 밑으로 많이 흘러내렸는데요. 좀 조심하셔가지고 안 흘러내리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안에 플라스틱으로 다 돼 있어가지고 밑에 따로 셀 구멍은 없거든요. 그 제일 작은 안쪽에 구멍만 하나만 뚫려 있습니다. 안심하시고 넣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제가 한 1리터 정도 넣었는데, 거칠게 넣었는데, 조금 약간 젖은 수건을 여기 같이 넣어 갖고 한번 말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안에 이게 수건이 없으면 안 들어갈지도 모르니까 일단 한 개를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원래 이거를 체결을 해준 다음에 문을 닫고, 아니다. 예, 먼지 필터를 끼우고, 필터를 끼우고요. 그 다음에 닫은 다음, 자, 전원 켜고 표준 코스. 저희가 맨날 표준 코스로 돌리거든요. 일단 1시간 58분이 됐고요. 한 개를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뒤에서 츠르륵 하는 그런 소리가 나는데, 이게 펌프 작동하는 소리인지 자동 세척, 콘덴서 자동 세척이 이루어지는 소리인지 제가 좀 분간 안 되는데, 어쨌거나 제가 다 하고 난 다음에 냄새를 다시 한번 맡아보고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다 끝나가는데요. 이 뒤에서 지금 배수, 저희는 물통을 쓰는 게 아니고 자동으로 배수 호스를 통해서 배수를 시키고 있는데, 다 끝나갈 때쯤 되니까 샥 하면서 지금 물이 빠져나가는 소리가 들립니다. 이 물이 이제 요 밑에 응축수가 되겠고요. 그 응축수가 이제 일정 양 이상 되면은 그 위로 펌프를 올려줘 갖고 컨덴서를 청소하는 그 응축수가 되겠습니다. 제가 볼 땐 다 끝나가니까 요 응축수가 이제 세척이 다 된 것 같으니까 밖으로 빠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2분째고요. 예, 지금 방금 <clears throat> 건조가 끝났습니다. 제가 문을 열어보고 냄새를 한번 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clears throat> 요 수건이 있는데 지금 아까 전에 제가 넣을 때 1시간 40 몇 분인가 나왔었는데 실제로 1시간 몇 분이 안 돌아갔어요. 안 돌아가고 한 30분, 40분 정도 돌아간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꺼내보니까 수건이 좀 조금 덜 마른 느낌이 있어가지고 제가 추가로 한 1회 정도 더 돌렸습니다. 더 돌리니까 조금 말랐는데요. 제가 냄새를 맡아보겠습니다. 확실히 냄새가 좀 덜 나는 것 같은데요. 옛날에는 다용도실로 들어왔을 때 한 번씩 냄새가 좀 심하게 나는 게 이게 하수구에서 올라오는 냄새인가 이런 생각을 한 번씩 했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저희 와이프가 한 번씩 빨래를 넣어놓고 건조를 다 시킨 다음에 안 꺼내고 이런 적도 많고, 문을 닫아놓고 하루 놔두고 이런 적도 많아가지고 아마 그런 것 때문에 저수지에 물이 고여갖고 냄새가 좀 나지 않았나, 그것 때문에 냄새가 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좀 듭니다. 그리고 저희 빨래를 하고 나면은 제가 이제 냄새를 맡아보면은 요거 냄새 좀 덜 나네요. 다 하고 나면은 냄새가 어딘지 모르게 옛날에 그냥 빨래줄에 말릴 때는 섬유유연제 냄새가 났었는데 지금은 이걸 돌리고 하면은 냄새가 아무 냄새가 안 나는데 이 수건 같은 거를 닦으려고 얼굴 대면은 이상하게 이상한 냄새가 약간 올라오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아마 그것 때문에 그런 것 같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고요. 지금 제가 수건 한 장을 했는데 이 한 장 갖고는 조금 모자랄 것 같고 한 두세 장 정도 좀 넣으시고 시간을 길게 하셔갖고 그렇게 한 몇 번 정도 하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일단 말씀드린 건 요 수건 한 장 넣고 하시되 한 1리터 정도 넣고 하시되 요거를 넣고 표준으로 한 번 돌렸을 때는 이게 수건이 다 안 마르니까 이거 수건이 다 마를 때까지 거의 한 2시간 정도는 이 작동을 시켜주는 게 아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요 정도만 해도 마지막에 배수가 되고 배수가 되니까 저수조에 있는 물이 다 빠졌다고 보거든요. 근데 이제 이 주 목적은 저수조에 고여있는 그 물들을 어느 정도 씻어내기 위한 그런 목적이 있기 때문에 뭐 한 두세 번 정도 하시거나 한번 하셔갖고 몇 번 계속 이제 온풍을 틀어주시는 게 그 밑에 고여있는 물을 깔끔하게 말릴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되도록이면은 이게 작동이 다 되고 나서 이거를 꺼내고 문을 열어 놓으시고, 되도록이면 먼지 요 필터도 꺼내 놓으신 다음에 요렇게 놔두시는 게 이쪽으로 환기가 되니까 제일 요 안에 다 꺼내고요. 두 개를 다 꺼내셔야 됩니다. 꺼내시고 이렇게 열어두는 게 이쪽으로 이제 공기가 환기가 돼 가지고 물이 건조가 되니까 냄새가 좀 덜 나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단 여기에 물을 너무 많이 넣지는 마세요. 물을 한 2리터 가까이 넣으신 분들도 있다 그러는데 넣으면은 역류가 된답니다. 바닥에 물이 흘러내린다고 하니까 그거는 조심하셔가지고 제가 말씀드렸던 방식으로 이쪽에 물을 넣으셔갖고 시도를 한번 해보시는 게 제일 깔끔한 방법 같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예, 오늘 제가 간단하게 집에 9kg짜리 전기 건조기가 있어가지고 2017년산 전기 건조기가 있어갖고 이거를 나름 집에서 세척할 수 있는 방법을, AS 기사를 안 부르고 세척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이 방법이 좀 깔끔한 방법 같긴 해요. 여기에 물 넣어갖고 하면 이제 물이 여기 좀 고이고 그럴 가능성도 있으니까 9kg짜리는 말이죠. 예, 그렇습니다. 오늘 최선수의 슬기로운 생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추천 눌러주시면 앞으로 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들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